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호티비하고 한국사마천학회 그리고 유튜브 김병수의 좀 알자 중국, 이렇게 세 곳이 공동으로 힘을 합쳐서 여러분들에게 중국과 관계되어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알자 중국을 제가 소개 말씀 올릴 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말씀을 드렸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좀 알자 중국, 좀 알중이 있고, 그 다음에 좀 가보자 중국, 좀 가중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좀 알고 좀 알자 고사성어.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좀 알자 중국은 제 유튜브인 김영수의 좀 알자 중국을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가 지금 현재 업로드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알고 좀 알자 고사성어는 호티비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가중, 좀 가보자 중국 이 부분은 <laughs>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야 되는데, 그죠? 오프라인이 주요한 프로그램일 텐데, 다른 분들의 여러 가지 의견들을 이렇게 모아본 결과 좀 가기 전에 미리 좀 소개할 수 있지 않냐. 당신이 중국을 많이 다녔으니까 중국의 여행에 관한 요령이라든지 또 가볼 만한 곳이라든지, 그 다음에 중국에 가기 전에 꼭 알아야 될 팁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미리 알려주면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요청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모험이긴 합니다만은 좀 가보자 중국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가중, 왜, 어디를, 언제, 어떻게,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가보자 중국 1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가야 되냐? 이제 이 질문이죠. 중국을 왜 가야 되냐? <laughs> 이유 없습니다. 그죠? 저한테 중국 왜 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은 참 대답하기가 막막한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무언가를 하거나 어디를 가거나 무슨 일을 할 때 필요성이 있겠죠. 그죠? 그게 나한테 필요하니까. 두 번째, 꼭 해야 되는 당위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안 하면 안 되니까 라고 하는 당위성의 문제가 있고, 세 번째는 기호나 취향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그쪽을 좋아하니까 라는 거 있고, 네 번째는 호기심입니다. 막연하지만은 한번 가볼까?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는 현실성이죠. 현실적으로 다른 곳을 가는 것보다 여기를 가는 게 낫겠다라든지 이런 현실적인 부분, 뭐 여기는 경제적인 부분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5개의 요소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중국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 중국을 가려고 했을 때는 어떤 부분이 작용하고 있는가라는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왜라고 하는 질문은 충분히 답이 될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필요성, 사실 필요하면 제일 좋겠죠, 그죠? 물론 이 필요성은 뭐냐 그러면은 중국과 비즈니스를 하고 있거나 중국과 관계되어 있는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 필요성이 당연히 떠오를 수밖에 없죠. 또 중국 유학을 가려고 하는 친구나 또는 중국 유학하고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필요성의 문제는 두 번째에 있는 당위성의 문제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꼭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특히 저는 중국과 관계되어 있는 공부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필요성을 넘어서서 당위성이다. 당연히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두 가지를 같이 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반 분들은 취향성이죠. 취향성 또는 기호입니다. 내가 책도 중국 책을 많이 읽고 또 중국도 가보고 싶고 중국에 흥미가 많어. 그쪽 취향이야 라고 하는 취향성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죠? 예. 이런 요소들이 몇 가지 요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면은 상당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문가로서 왜 중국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좀 해드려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먼저 왜 중국을 가야 될까 또는 왜 중국을 알아야 될까라는 문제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은 수천 년 동안 우리나라 역사와 시간과 공간을 공유했던 나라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 고대 시대부터 시작해서 우리로 얘기하면은 고조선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날까지 우리가 지금 분단 국가이긴 합니다만은 북한 경계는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같이 국경을 접하고 있고 그 경계선은 뭐 러시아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 중국과의 경계선은 수백 킬로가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에 있어서 중국은 수천 년 전부터 우리나라 역사와 공유해온 부분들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다라는 거죠. 가깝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해방 이후에 우리가 남북한이 갈라지는 바람에 분단되는 바람에 중국과 상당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가 중국과 개혁개방 이후로 또 우리 또 경제발전과 더불어서 중국 시장, 큰 시장을 두고 우리가 앞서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이라든지 상품들이 중국에 수출되면서 우리 경제에 엄청난 <clears throat> 영향을 미치는 그런 존재로 떠올랐지 않습니까? 총 수출입의 전체 4분의 1 가까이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는 이 현실적인 부분입니다. 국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가깝기 때문에 특히 남북이 자유왕래가 이루어지고 난다면은 우리에게는 중국 시장은 국군 융성, 우리의 국군이 활짝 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땅임에도 틀림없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멀고도 가까웠던 나라가 경제적인 부분으로 점점 우리와 가까워지면서 또 우리에게 큰 비중을 차지하면서 중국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고, 그것이 결국은 중국을 좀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으로 심화가 됐고, 또 그 중국에 건너가서 많은 사업과 많은 교류, 그리고 유학하는 학생들이 미국을 앞질렀지 않습니까? 이미 중국 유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중국을 꼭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당위성의 차원으로 지금 현재 한 단계 한 단계 심화되고 있는 단계다. 그런 점을 여러분들은 염두에 두시고 중국을 한번 다녀보고, 갔다 오신 분들은 다음에 갈 때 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좀 더 깊이 있는 중국 알기를 통해서 좀 더 중국에 대해서 나은 정보를 가지고 가시면 더 좋은 성과를 가지고 오실 것이며, 또 중국을 안 가보신 분들은 패키지 여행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중국을 수박 겉핥기로만 하시지 말고 좀 더 알고 중국을 가는 쪽으로. 그리고 중국 가시기 전에 꼭, 야, 나는 이 단체 패키지 여행 같은 거 이런 건 내가 싫어하니까 이번에 어디를 좀 가고 싶은데 좀 정보를 제대로 좀 얻었으면 좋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계시는 분들은 한국사마천학회 호TV를 통해서 연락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충분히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실적인 부분으로요, 중국은 볼 때, 볼 것, 가볼 데가 많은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왜 가야 되냐라고 하는 이유는 한번 가봤으면, 그래도 중국은 한번 가볼 만한 나라다, 또 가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만 갖고 계시면은 얼마든지 갈 곳이 많은 곳이다. 볼 것도 많다라고 하는 그런 왜 중국을 가야 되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한국 조선시대 때 중국이 임진왜란에 참전했었죠. 그 다음에 6.25 때도 한국전쟁 때도 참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와 두 차례의 전쟁에 모두 참전했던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대해 중국과 우리나라는 이게 애정이 사실은 교차되고 있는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도 같이 역사적인 배경을 이해를 하시고 제 유튜브를 좀 깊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은 좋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나라 분들의 많은 분들이 외국에 다녀오시면은 요즘은 굉장히 이제 세련돼 가지고요, 외국 여행을 우리가 이제 한 해도 많은 분들이 외국 여행을 하지 않습니까? 대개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 유럽이나 미국을 갔다 오게 되면은, 이번에 어디 다녀오셨어요? 해외여행 갔다 오셨다면서요? 라고 물어보면은 주로 도시를 얘기를 합니다. LA를 좀 갔다 왔다든지, 뉴욕이나 워싱턴이라든지, 파리라든지, 그죠? 런던이라든지, 로마라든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찌 된 일인지 중국은 갔다 오면 전부 다 중국 갔다 왔다 그래요. 그죠? 베이징을 갔다 왔다, 시안을 갔다 왔다든지, 그 다음에 쿤밍을 갔다 왔다든지, 구체적인 도시 이름을 얘기하는 분들은 별로 못 봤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러면 <laughs> 중국 갔다 왔다 그래요. 제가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디 갔다 왔는지를 잘 모른다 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 상품으로 짧으면 3박 4일, 길어야 한 일주일 정도 중국을 다녀오셨는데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곳을 다니니까, 여러 곳을 다녀놓으니까, 그리고 사전 준비 없이, 사전에 정보 없이 갔다 와버리니까 어디 갔다 왔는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중국 갔다 왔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가 깔려 있습니다. 하나는 첫 번째 말씀드린 대로 어딜 다녀왔는지 잘 모르는 거 하나고, 두 번째는 중국에 대한 약간의 무시하는 그런 편견이 깔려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했냐 그러면, 중국 갔다 왔다라고 하는 말을 이제 앞으로는 제 유튜브를 보시고, 호우티비 유튜브를 보시고 난 다음에 중국 갔다 왔다는 얘기는 안 하시는 걸로 <laughs> 저하고 사전에 약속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중국이란 나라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중국을 다녀오시면은 아마 중국 갔다 왔다는 얘기는 하기가 힘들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먼저 좀 가보자 중국, 좀 가중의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키워드는 뭐냐면 중국의 크기입니다. 저는 그걸 절대 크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컸으면 제가 절대 크기라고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중국의 크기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을 가지고 가자.
그럼 얼마나 클까요? 중국은 땅덩어리 넓이가요, 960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남북한 합친 땅덩어리가 다 합쳐서 약 22만 제곱킬로미터, 남쪽을 반올림 해가지고 10만 제곱킬로미터, 북쪽이 12만 제곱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지금 실질적으로 살고 있는 이 땅은 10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960만 제곱킬로미터니까 96배입니다. 반올림에서 약 100배 가까이 큰 나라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나라입니다. 동서로 5200km 약, 남북으로 약 5600km가 됩니다. 동서로 시차가 4시간 나고요. 남북으로 겨울에 기온차가 약 70도 가까이 나는 어마어마한 나라입니다. 이 가운데 여러분들이 한 지점 또는 몇 군데를 다녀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중국을 갔다 오시게 되면은 도시 이름으로, 적어도 도시 이름으로, 그 도시 가운데에서 뭐 이번에는 진시황릉하고 병마용경을 보고 왔다든지, 그 다음에 뭐 화청지를 보고 왔다든지, 화청지를 보고 온 김에 그 뒤에 산인 여산 봉수대도 올라갔다 왔다든지, 이 구체적인 얘기까지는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적어도 도시로 여러분들이 표현하시기를 나름대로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절대 크기에 대한 인정과 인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얼마나 큰가 말씀드렸죠. 그죠? 960만 제곱킬로미터, 동서로 5200km, 남북으로 5600km, 동서로 시차가 4시간 좀 더 납니다. 약 4시간, 남북으로 겨울에 기온차가 70도 가까이 나는 어마무시한 나라다. 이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앞으로 좀 가보자 중국 이 프로그램, 이 유튜브 영상들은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느 도시 또는 그 도시 가운데서 어떤 유적을 아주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요. 자, 현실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중국을 가기가 제일 편합니다. 좀 이따가 제가 직항 노선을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취항하고 있는 직항 노선이 과연 중국의 몇 개의 도시로 가고 있는가? 제일 많습니다. <laughs> 국내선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지금 국내선은 뭐 비행기 가봐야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서울에서 제주도 가는 건 뭐, 그 다음에 지방에서 주로 좀 무안공항, 요즘은 이제 무안공항에서도 가는데 광주에서 제주도로 가는 것, 뭐 부산에서 제주도 가는 것, 대구에서 제주로 가는 것, 그거 외에는 별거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국내선도. 근데 중국으로 가는 취항 노선도는 무려 30개가 훨씬 넘습니다. 중국의 도시만 해도. 정기 노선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임시 노선이나 특별 노선을 빼고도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우리하고 가깝기 때문에 중국으로 가기가 대단히 용이하다. 지금은 이제 비용이 많이 이제 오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다른 나라를 여행하는 것보다는 중국 여행에 드는 비용이 경제적으로도 싸게 먹힌다라는 현실적인 부분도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교통편이 우선이다. 그리고 그 교통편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직항 노선에 주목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네요. 그죠? 그 다음에는 들어가셔서 중국 내에서는 어떤 교통편이 좋으냐? 기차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라 라는 팁을 먼저 드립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두 번째로. 첫 번째, 중국 갔다 왔다는 얘기 하지 말자 <laughs> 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건 왜 그러냐? 중국이 워낙 커서 그렇다. 절대 크기다. 960만 제곱킬로미터나 된다. 동서로 5200km, 남북으로 5600km, 동서로 시차가 4시간 이상, 남북으로 겨울에 기온차가 70도 이상 나는 나라다. 하지만 우리나라하고 가깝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비용이나 거리 모든 부분을 따져가지고 가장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경제적으로 갔다 올 수 있는 나라다. 그리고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볼 게 많고 갈 곳도 많은 나라다. 이 정도면은 중국 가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좀 가보자 중국. 충분히 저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교통편이 제일 중요하니까 직항 노선, 정기 직항 노선에 주목을 하고 국내, 중국 내에 있어서는 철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사 라고 하는 팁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국내 항공사의 중국 직항 노선도 지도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 있어서 잡지에 실려 있는 중국 성시에 관한 영어식 표기 오른쪽 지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이 잡지에 실려 있는 중국 고속철 사진입니다. 중국 고속철은 대단히 놀랍습니다. 깜짝깜짝 놀랄 만큼 거의 뭐 요즘 조금 과장되게 말씀을 드리면은 하루가 다르게 <laughs> 빨라지고 있다. 작년에 이미 중국은 시속 400km 달리는 자체 내 고속철이 이미 지금 현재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철이 100% 중국 기술로 다 만들어지고 있고 전 세계 고속철을 가장 많이 수출하는 나라가 중국이다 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래서 전에는요, 중국에서 기차 한번 타려면 고속철 나오기 전에는 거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영수의 좀 알자 중국을 통해서도 좀 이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만 중국에서 기차 타는 요령을 중국 역에서 직접 같이 동행한 분들한테 현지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요. 중국에서 자기 스스로 기차표를 예매하고 기차표를 사서 정확하게 그 기차를 타고 내릴 수 있으면은 중국의 절반을 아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제가 과장되게 말씀드릴 만큼 대단히 힘이 들었습니다. 중국에서 기차 타는 게. 그런데 최근에 고속철이 나옴으로 해서 훨씬 더 편리해졌고요. 또 타기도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대단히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철을 적극적으로 웬만한 도시는 다 갑니다. 특히 직항 노선이 취항하는 내리는 도시들은 다 고속철이 있기 때문에 고속철 활용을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관련해서는 제 유튜브인 김영수의 좀 알자 중국에 보시면은 중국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 그 다음에 중국 현지 좀 가보자 중국에 관한 현지 영상들 이런 부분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호TV에서 지금 이번부터 처음 하고 있는 이 좀 가보자 중국 요 동영상 유튜브 강의하고 제 유튜브 강의를 서로서로 상호 여러분들이 참고해가면서 보시면은 훨씬 더 재미있고 훨씬 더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